거기 뭐야, 아까 그 일본 술.
야.
아, 그거 가져와 먹어도 돼.
관장님 한마디 한 말씀 해주십시오.
뭐?
한 말씀 아, 관장님 한 말씀.
다 임마 네가 해야지. 많이 먹고 오늘 술 채고.
예.
산토리.
자, 고를 한번 짜보자.
아, 예.
<laughs>
야.
아, 너무, 너무.
근데 얘 도망간 것 같은데.
누가?
준호요.
야, 도망가면 안 되지. 도망가면 네가 혼내버려.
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가져오려고. 아니, 아니, 취소했다고. 저기 바로 옆이잖아. 어, 어.
그럼 여기로 오십니까, 운동하러?
응, 여기로 올 거고.
주말만 오십니까?
응? 아니야, 그럴 시간이 없지. 평택에서 온다
아, 내일 아침에
평일에
그러니까.
가져올게, 내가.
오십니까?
네?
평일에?
아니, 주말에 가지. 거기 체육관 이렇게 사범으로 일하고 있잖아. 그래서 와서 좀 봐줄 게 있어.
어, 어,
그래서 좀 봐주고 또 얘하고 좀 사이즈가 맞으니까 좀 해봐야 되니까.
아, 맞습니다. 누구랑 태연이랑? 응.
야, 엄마.
어, 알았어.
한마디 해봐.
예? 예?
한마디 해봐, 이 자식아.
아, 진짜 이게 감이 없어요.
그러니까 말이야. 야, 네가 한마디 해봐.
아.
잘생긴 우리.
아, 관장님 오늘 경기도 이제 다 잘 싸운 것 같고 이제 앞으로는 우리 다 챔피언이 될 친구.
어. 어. 그렇지.
한번 맞춰주세요. 챔피언.
야, 미리 챔피언 인사 한번 해봐.
챔피언, 챔피언. 네, 챔피언 하겠습니다.
아, 이 자식아, 그냥 해니? 챔피언.
예? 어디 챔피언 할 건데?
어디 챔피언이야?
원 챔피언십 챔피언 하겠습니다.
너는?
넌 어디 할 거야?
UFC죠.
UFC? 너는?
저는 이 챔피언들을 아우르는 매니저.
아, 그래. 넌 딱 그게 맞다.
네.
내 저 조만간 뭐, 너 뭐, 관장님은 안 해도 돼.
한번 저도 최고의 코치님 우리.
아이, 그건 안 하지.
아, 왜요?
야, 임마. 늙은이 찍으면 마 더 늙어, 이 자식아.
아, 최고의 코치님 아니십니까?
아니, 때려, 때려. 때려, 이 새끼야. 때릴 거야. 아, 이 자식 이거. 야, 이놈 가출한 거 아니야? 많아, 이 자식 이거. 빨리 사오라 했더니.
어, 여보세요? 어.
못 들어오는 거 아니야, 이놈?
원장님 여기 몇 호입니까?
아, 이 밥통 새끼. 야, 1304호.
1304호.
110동.
옆집에 들어간다고?
어딘지도 몰라.
어디?
옆동?
아이씨.
어, 여기 13층이야. 1304호.
딱 바보같이 생긴 놈이 바보짓 해네, 그지?
어, 알았어.
아,
옆집에 갔대.
옆집. 근데 여기가 웃기게 생겨가지고 처음에 이사 와서 똑같아, 지하 주차장이. 술 한잔 먹고 탁 타고 올라 문을 딱 열었는데 남의 집이야.
우리 집 아니에요?
그런데
문이 열립니까?
열어놨지, 옛날에. 그래가지고 들어갔는데 뭐 때문에 열었느냐면은, 아니 못 보던 운동기구가 있어. 그래서 누가 운동, 나 운동 좋아하니까 운동기구 갖다 놨네. 그러니까 어떤 소리 확 나와.
그래가지고 다시 나왔지. 근데 아는 사람인데 그 집인지 몰랐어.
관장님 앞접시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?
왜? 얘기해봐. 한 잔 푹 먹고 술 좀 해고 먹어.
감사합니다, 관장님. 정확하게 보여준다고요, 관장님?
아니, 저거 완샷해야지. 관장님은 너네 때 요런 거 22병까지 먹었어.
네.
어.
22병이서.
아.
죽습니다, 언니.
아, 그건 아니고.